세계 7대 불가사의의 진짜 미스터리. 1. 기자의 대피라미드. 2톤 넘는 돌을 230만 개나 쌓았다고요? 2. 바빌론의 공중정원. 사막 한가운데 하늘에 뜬 정원을 만든다고요? 3. 올림피아의 제우스상. 12m짜리 거인을 금과 상아로 조립. 4. 할리카르나소스 영묘. 예술과 건축이 결합된 45m짜리 왕의 무덤. 그 완성도가 현대 건축 못지않아요. 5. 로도스의 거상. 자그마치 자유의 여신상만 한 청동 조각상. 어떻게 세우고 어떻게 녹였을까요? 6. 알렉산드리아 등대. 140m 높이, 고대에 이런 구조물이 있었다고요? 7. 아르테미스 신전. 120m가 넘는 신전, 대리석만 수백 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